I'm 썬티처. How are you?
I'm fine.
I'm Elisa.
I'm Rose.
Hi, Rose.
Hi.
I'm Young.
Hi, Young.
Hi, Young.
<laughs> Alright. 오늘부터는 아주 기초 문법부터 저희들 시작할 거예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배울 문법은 be동사예요. 혹시 be동사 아세요?
Am I is.
Am I is. 그럼 스펠링도 아세요?
Okay.
자, 그럼 be동사 스펠링 어떻게 되죠?
A M.
이게 뭐라고 있죠?
M.
M. 그리고
A R E.
ARE는 뭐죠?
R.
ARE는 R.
R.
또 하나 있죠?
I S is.
IS는?
Is.
자, 이 동사가 모두 무슨 동사예요?
be동사.
자, 이 동사가 모두 be동사예요. be동사. 그럼 be동사의 자, 이거는 뭐뭐이다란 뜻이고 또 그냥 다란 뜻이고 어디에 있다란 뜻이에요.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be동사는 세 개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에 세 개가 더 있는데 이거는 현재의 뜻이에요. 현재. 그러면 시제가 또 무슨 시제도 있죠?
과거.
과거에도 있고 또 과거 분사도 있어요. 그럼 오늘은 현재만 배우겠습니다.
네.
네, 그럼 현재형, be동사의 현재형은 모두 몇 개예요?
세 개.
자, 모두 세 개. 뜻은 이렇게 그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M, R, is를 가지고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R, is의 짝꿍이 있어요. M은 반드시 누구하고만 쓸 수 있다고 했죠?
I.
I.
I는 어떻게 쓰죠? 소문자로 쓰면 될까요?
대문자.
무조건 I는 대문자로 쓰고 이게 무슨 뜻이죠?
나는.
나는, 그리고 이게
뭐뭐.
뭐뭐다.
다 또는 이다, 어디에 있다 이렇게 하면 돼요.
이다.
그래서 뭐뭐 다나 아니면 뭐뭐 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고, 순서는 이게 주어 동사 순서로 먼저 쓰고 나중에 붙이는 거예요. 우선은 여기 이름을 붙일 수도 있어요. I am 여기다 rose를 붙이면 나는
Rose. 로즈입니다.
장미랄 때는 a를 붙이지만 이름일 때는 안 붙이는 거예요.
E L
A 이름이니까 대문자로
대문자 A.
A Lisa.
엘리사.
E L Y 하나 더 주고 엘리 S A
엘리사.
엘리사.
엘리사. 이렇게 하면 I am 엘리사.
엘리사.
잘하셨어요. 좀 어렵네요, 스펠링이.
네, 엄청 어려워요.
영 영 영.
Y
O U N G.
영.
이게 어린, 젊은 이런 뜻인데 이름으로 쓴 것 같아요.
영.
그래서 네, young.
영도 이름을 쓸 수 있구나.
I am young. 이제 이게 어 발음인데 이 어를 빨리 하면 뭐가 되죠?
이영, 이영,
여가 되죠? 이어, 이어 빨리 해보세요.
이영, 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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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
그리고 ng는 받침, 받침 이응이어서 이렇게 영 이렇게 되고요.
잉.
What's my name? 해가 영어로는
Sun.
S U N.
S
S U N.
너무 잘하시는데요. 근데 발음이 똑같은 게 하나 더 뭐가 있냐면 S O N도 son인데 이건 아들이란 뜻이야. Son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으니까 이건 해라는 뜻이고, 자, 이 시옷이나 쌍시옷을 할 수 있어요. I am son 쌍시옷을 쓰고 you는 여기서 어 발음이에요. 그리고 받침, 받침인 n에는 받침, 니은이 이렇게 들어가면 I am 춥다 하고 싶어요.
N. 네. Sun.
근데 춥다라는 동사는 없어요. 춥다라는 동사는 없으니까
운.
추운이라는 형용사를 쓸 거예요. 그러면 추운이 영어로는
Cold.
지금 너무 춥죠? I am으로는 나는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Cold. 춥. 춥다.
춥다가 되는 거야. 나는 춥다. I am cold.
Cold.
그래서 난 안 추워. 여기다가 뭐만 붙이면 될까요?
Not.
나. 단어가 세 글자예요.
N.
는, 는.
N.
N.
니은에다가 이번에는 아 발음인데 오를 쓰면 아 발음이 나요.
O. Not.
그러다가 not.
T. T.
T 발음이니까 not을 붙이면 나는 춥지 않다 이런 말이 돼요.
않다.
두 번째 R, R 이렇게 A, R, E 쓴다고 했죠?
R. 네.
자, R는 짝꿍이 좀 많아요. 아까는 M은 I하고만 기억하시면 되는데 R는 짝꿍이 좀 많이 있어요.
U R. 아, U다, U, U.
그럼 이것만 봐도 이게 이제 한 명도 되지만 여러 명도 되고 우리와 they는 한 명이에요, 여러 명이에요?
여러.
여러.
그럼 여기에는 모두 여러 명일 때는 모두 다 be동사를 뭘 쓰냐면 R을 쓰는 거예요.
R.
Young.
You are so beautiful.
혹시 노래 좀 불러줄 수 있어요? You are so beautiful.
그래서
영이 오니까 좋네.
여기에 so를 붙일 거예요. so는 두 글자인데 혹시 스펠링 S 발음 나는 거.
S.
S, O, O,
so, 뭐 o가
O, so,
so, O,
되겠죠?
O, so.
하면 이거 뜻은 너무, 뭐 너무는 too가 있으니까 you are so, 방금 되게 긴 단어를 썼는데 B E A
A U A U U
U,
U
T I I F U L F U L.
F, T.
너무나 긴 단어였어요.
길다, 힘들다.
아, 영어 훌륭하다. 베스트.
뷰,
<laughs> 예, beauty까지만 하면 예, 미, 아름다움이라는 뜻인데 이 beautiful까지 했을 때
아름다워.
beautiful,
아름답다가 아니에요.
아름다움, 다음,
아름답다가 아니고 아름.
down,
다운, 답다.
여기까지 발음을 한번 해볼게요. 우선 B니까 발음 비읍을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B는 비읍에 여기 이 EAU를 요것만 생각해 보세요.
B,
U 여기다
view,
U,
붙여볼게요.
U,
view,
이렇게 되고,
U,
view,
근데 영국 발음은 T를 T에서 그냥 그대로 쓰고 미국 발음은 모음과 모음 사이에 있으니까 이제 리을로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러면 여기서의 I는 E, beauty 아니면 beauty 이렇게 하시면 되고, F니까
E, beauty, beauty.
F,
입술을 붙이면 안 되고 X를
F, F,
살짝
치면 아랫입술 살짝 물고 바람을 불고 받침 리을.
물러.
full, full, full,
Beautiful.
Beautiful,
네, F는 바람이에요. 바람. 물고 아랫입술 물고 beautiful.
beautiful,
beautiful,
조금 굴리면
beautiful, beautiful,
beautiful.
beautiful. 잘했어요.
beautiful.
beautiful.
당신은 you, 신은
당신은 너무 매우 아름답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아름답습니다.
그러면 당신은, 우리는, 그들은
응.
모두 매우 아름답.
다,
여기도 아름답.
다,
다.
이렇게 바뀌고 다 이렇게 한글하고 영어가 순서가
아름답. 다,
바뀌었어.
다르다는 거. 그러면은 beautiful 단어 하나만 알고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문장으로 말씀하셔야 돼요.
네.
자, 지금은 우리 뭐 배우고 있죠?
R.
R,
be동사 I, 누가 이제 만든 차례죠?
자, 그러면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이제. <laughs>
엘리사 지금 문장을 생각하고 계셔야 돼요. Is 할 때는 그가 들어가고 he가 들어가는 게 she나 she나 정리해볼까요?
be동사는 현재형 몇 개?
E,
지금까지 am, are.
I, is,
is,
자, 지금 배울 be동사는요? is.
is,
그럼 지금 앞에서 am과 are를 배웠는데 are은 여러 명이었잖아요.
예, 예.
네.
그러면 is는 몇 명일 때 필요하겠어요?
한 명,
그쵸? 누가 is를 쓸까요?
한 명.
he,
엘리사, he,
남자 한 명일 때 H니까 흐, 이,
응,
이,
he 이렇게 읽고요.
He, he.
그는 이라는 뜻이에요. 또
He, she.
그녀는 she,
S죠. 쉬라고 읽고 그, 이거 발음 조심해야겠죠?
녀, 그년.
<laughs> 발음을
<laughs> 그러네, 그년, 그년.
<laughs> 아니요, 발음을 조심하셔야죠.
아니야?
She.
그녀는 이렇게 하셔야
그녀는,
그녀는
네. <laughs> 발음을.
그녀는, 어머, 그녀는, 그녀는,
<laughs> 그러면 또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가 물건일 때.
his.
이건 사람일 때고 물건일 때는 it 스펠링이 몇 개죠?
물건일 때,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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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두 개예요. 먹다 하고 발음 똑같으니까 조심하시고 이거는 사람이 아닐 때 그것은.
네.
그러면 그것은 물건이 한 개 있을 때.
다. 한 개 있어.
네, 한 개 있을 때. 이거를 3인칭
3인칭.
한 명이니까 단수 이런 말을 썼어요.
단수.
그래서 3인칭 단수일 때는 is를.
Is.
그러니까 이거는 한 명일 때 쓰는 거예요.
Alisa.
What is your sentence?
He is
He is, 그는
busy, busy, busy.
busy? Busy가 무슨 뜻이죠?
바쁜,
콩비지?
네?
<laughs>
콩비지? <laughs> 그는 콩비지다.
그는 바쁘다.
자, 바쁘다라는 또 동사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바쁘니, 바쁘,
바쁘?
뿐.
분.
바쁘.
바쁜 이렇게 쓸게요.
바쁜.
그럼 네 글자 busy라고 했으니까 B가 우선 들어가겠고 여기서 U인데 이 발음이 나요.
B, B, 네, B, U,
그래서 이거는 설명할 수가 없고 이거는 발음 기호를 꼭 찾아보시고 자, busy에
B, B, Z, S,
S.
네, S지만 또 Z 발음이 나고요.
Z, Y,
마지막은
Y.
busy,
이거는 외워야 하는 거예요. 이거는 외우셔야 되고 다시 발음해 볼게요.
busy, 버스, 버스,
B, E 발음이 나고요. 지읒이지만 Z 발음 나고 busy.
busy,
Busy.
자, 그는 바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busy, 바쁘다,
그녀는 바쁘다는
바쁘다. She is busy.
She is busy.
그것은 바쁘다는 좀 이상하죠.
안 좋죠.
그쵸? 그래서 여기에 뭐 엘리사 is busy.
엘리사
Busy.
로즈가 바빠요.
Rose is busy.
is busy.
영이 바빠요.
Young is busy.
Young is busy.
선이 바빠요.
Sun is busy.
여기만 바꾸면 된다는 거 아시겠죠?
네.
그래서 순서는 이렇게 처음에 있는 주어를 하고 이게 바쁜이 어떻게 되죠?
이, 부,
바쁘가 되겠죠? 바쁘다.
다.
다.
이렇게 하면은 am are is의 be동사. 오늘 완벽히 am are is는 잘 아시겠죠?
네.
네.
자, 그럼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네.
네.
He is busy.
만들어 보세요. am are is 가지고 오늘 배웠던 거.
I am hair designer. 헤어 디자이너이다.
네, 근데 직업 앞에는 a를 붙이는 거야.
아,
I am a
직업이 아니면
직업이 아니 요거는 a라는 건 이제 하나란 뜻이니까 나는 많은 헤어 디자이너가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이다.
뭐뭐다. 뭐다.
I'm a hair designer.
I am cold.
I am cold.
We are so beautiful.
We are, you are 다 되겠죠? So beautiful.
He is busy.
He is busy.
아, I am busy.
I busy.
그럼 나는 바쁘다가 되는 거야. 또 너는 바쁘다 해보세요.
You are busy.
이렇게. 그럼 이번에는 busy를 beautiful로 바꿔볼게요.
She is beautiful.
그래서 너무 하면 so를 붙이면
She is so beautiful.
You did a really good job. 너무 잘하셨어요.